열왕기상 6장에서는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착공해서 완성한 말씀이 기록되었습니다. 1절부터 10절까지는 성전 외부에 대해서 착공을 했고, 그리고 11절부터 13절은 솔로몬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이 있고, 그리고 14절부터 36절까지는 성전 내부 장식에 대해서 기록했고, 그리고 37절, 38절은 성전 건축 기간에 대해서 기록했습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곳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480년, 그 480년을 모세가 출애굽할 때 그때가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인도했고, 여호수아가 17년, 사사시대가 299년, 엘리 제사장이 40년, 사울 왕이 40년, 다윗 왕이 40년, 솔로몬이 4년 7이 하는 그때였습니다. 그래서 BC 966년인데 이렇게 솔로몬이 건축을 시작했다 그렇게 했고, 그 건축의 그 규모는 일반 가옥의 2배 정도 되는 크기였고, 그리고 골방들을 3층으로 1층, 2층, 3층으로 골방들이 만들어졌는데 작은 방들이 30개가 있습니다. 그 방에서 제사장들이 옷을 갈아입고 음식을 먹고 모든 것을 준비하는 방들이죠. 그리고 특이한 것은 이 전을 건축할 때는 돌을 뜨는 곳에서 치석했지, 그 안에서 전 속에서 방망이나 도끼나 모든 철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않게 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조용한 가운데, 고요한 가운데 이 성전이 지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름다운 그런 성전을 지었는데, 이 성전 안에 모든 내부 장식도 역시 여러 가지 아로새긴 그 꽃을 아래 새긴 것이라든지, 또는 백향목, 감람 목 또 여러 가지 나무들이 이제 쓰여졌고, 그리고 다 정금으로 입혔습니다. 그래서 아주 금이 많이 들어갔는데, 그래서 가격으로 따져도 어마어마한 그 비용이 들어간 거죠. 이렇게 솔로몬은 성전을 가장 좋은 곳으로 가장 아름답게 짓는다는 그런 원칙을 가지고 성전 규모를 아름답게 지었습니다. 이 성전은 그 성전 자체가 사실 하나님의 거하시는 집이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이고 우리 성도들의 몸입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삶을 보여주는 그런 것이 됩니다. 이것을 건축할 때 기초를 닦아서 마칠 때까지 7년, 정확하게 말하면 7년 6개월이 걸렸는데 7년 동안 이것을 잘 아름답게 지게 했던 것입니다. 이집트에 가면 그 피라밋이 있는데 그 피라밋이 어마어마하죠. 그 다 돌 가지고 쌓아가지고 했는데 그 피라밋을 짓는 데는 30만 명 노무자가 20년이 걸려서 그것을 지었다. 그러니까 얼마나 그 가서 보면은 그 돌이 이게 하나가 1톤씩 되는데 그거 지느라고 얼마나 사람들이 또 죽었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마어마한 한 사람의 무덤이잖아요. 왕의 무덤을 갖다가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했는데, 에베소의 아데미 신전은 200년을 지었고 꾸미는데 200년이 걸렸답니다. 그러니까 참 그 세상의 우상을 숭배하는데도 그렇게 막 하는데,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그 일에 귀한 그런 정성을 들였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이 성전이 그 외부적인 거지만 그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약속과 생명이 있는 아름다운 성전이 되지 못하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이 다 파괴된다는 그런 예언했듯이 사라지고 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육체도 건강이 중요하지만 육체 안에 있는 영혼이, 우리 영혼이 더 귀중한 것처럼 집을 짓는 것도 중요하지만 집 안에 사는 사람이 중요한 것처럼 우리가 참 이 외적인 것과 내적인 것의 아름다운 조화가 중요한 것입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집을 져도 그 속에 짐승이 들어가면 짐승, 돼지를 집어넣으면 돼지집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면 성전이 되고 그곳에 사람이 살면 사람의 사는 집이 되는 것이죠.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외적인 것과 내적인 것의 아름다운 조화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름답게 하셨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영혼이나 우리 모든 삶이나 모든 가정이나 교회나 또 우리의 모든 것이 아름다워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솔로몬의 그 아름답게 지고 최고로 진다는 그런 의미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도 주님 앞에서 거룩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합니다. 집이 다 있지만 하나님이 함께하면은 그 집은 성전이 되는 것이고, 책이 많이 있지만 하나님이 함께하는 책은 성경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물질이 많이 있지만 그런 하나님이 함께하는 하나님 구별된 그것은 성물이 되는 것이고 또 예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향기 나는 아름다운 그런 예물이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또 우리 성도도 사람은 사람 다 사람이지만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서 거룩해진 그런 성도가 하나님의 사람들이죠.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귀하게 또 아름답게 구별되게 깨끗하게 또 헌신되어지는 그런 아름다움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열왕기상 6장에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되 가장 좋은 곳으로 가장 아름답게 건축하려고 모든 정성을 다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더불어 이 아름다운 성전 그 가운데 거하며 하나님이 모든 백성들을 보호하고 사랑한다고 약속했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도 항상 주님 앞에 귀하고 하나님이 사랑하고 하나님이 아끼는 그런 우리의 모든 택함 받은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또한 가정과 교회와 우리 모든 삶이 될 수 있게 도와주셔서 늘 아름다움을 추구하고 하나님의 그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항상 주 안에서 늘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모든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구주를 생각만 해도 내 맘이 좋거든. 주 얼굴 배울 때야 얼마나 좋으랴. 참 회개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사랑의 구주 나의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와 또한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